평화서쿤 오늘 찍을 영상 무엇이냐, 바로 제가 모바일레전드 오랜만에 하는데 다이로스 신스킨 나왔죠. 예, 그래서 딱 하고 딱 구매를 딱 해서 딱 다이로스 코프 킹오파 KOF 스킨을 딱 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돈이 없어요. 예. 아, 그래서 아 씨바 이거 뭐 해야 되지, 아 조졌나 뭐 그런 생각을 했지만 팀 조합 왜 이러니?
My life.
아직은 돈을 좀만 모아서 다이로스의 이 씨바 이거 막 착착 싸버리자.
Mobile Legends.
이거 정글칼 가? 뭐야 방금 뭐야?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
방금 씨바 뭐야?
Smash them. Mobile Legends. Mobile Legends. Mobile Legends. All launch attack.
뭐야 블루? 뭐야 니 새끼 사냥이야? 사냥 아니죠? 일단 민첩의 칼 먼저, 아 민첩의 칼 먼저 가지 말고 이거 정글칼 하나 가고. 내가 몸빵 할게 카리나야. 이거 힐 나한테 주삼. 블루 드림. 이거 나한테 주자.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나한테 주자. 오케이. 뭐야 다이로스 벌써 갱갱? 아, 저 캐리 견제. 저 콱 들어가요 과감하게. 아니야. 끝까지 싸워.
First blood.
슥. 일단은 째요. 아, 조졌어요.
An enemy has been slain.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쟤, 저. 도망가! 어!
Request backup.
오케이. 블루 먹었어요. 개꿀이죠. 응, 내꺼.
아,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차, 차, 차.
Double kill.
빼, 빼, 빼. 첫, 회복. 이제 어딨어? 정글칼. 자, blue 먹으러 갈게요. 이상하게 현상금을 들었는데 kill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가끔씩 있거든요. 그러면 아, 존망했다 이러죠.
Request backup.
쓱.
Killing spree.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자, 나 뒤지니? 뒤지네? 쓱.
Launch attack.
자, 템 그 다음 뭐가요? 아, 피핀유요. 우리 씨발 조지고 있는데. 얘네 골드 먹겠지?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까 골드 한번 뺏어가지고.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다 보여요. 골드 먹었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자, 이거 골드 쟁탈전. 쓱. 너 회복 없어? 뭐야, lag 뭐야? 오케이, 괜찮다. 일단 먹자.
An ally has been slain.
아, 씨발, 조졌네? 일단, 내가 먹었네? 째줍니다. 뒤지기 싫으니까 째줍니다. 잠깐만요, 저희 팀.
Request backup.
좋아요.
Mega kill. An enemy has been slain. Backup.
야, 얘들아, 너네끼리 kill 막 따는 건 좋은데 좀 와줘라. 짜! 아! 아, 괜히 들어갔다.
Reclaim the turtle. Launch attack.
난 탈주?
Shut down. Mega kill. Initiate retreat.
어우씨, 조졌네.
An ally has been slain.
저는 쟤.
Initiate retreat.
맘만 먹어서는 기한 때리고 싶은데 손해라서. 오케이. 잘 뒤진다고? 그럼 굶기죠 뭐. 흡혈 알려줘버렸. 좋아요. 기한을 안 때리는 걸. 아, 자스크 있다 씨.
Request backup. An enemy has been slain.
미안해.
Launch attack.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Enemy killing spree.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뭐야. 골드 있어요. 고센 뭐야, 사냥이야? 아, 고센한테 줘야 되나? 어? 아, 이거 지금 적팀 알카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 니가 먹어. 난 경험치만 빨아먹으러 온 거임.
Launch attack.
내 자연스럽게 bottom 온 게 신의 한 수였다. 알루카드 대 알루카드.
Lord resurrecting soon. An enemy has been slain.
쓱. kill이 진짜 안 들어온다. 현상금 사냥꾼. 아, 왜 갔지? 저는 이제 top으로 다시 가도록 할게요.
An ally has been slain.
왜 뒤져버렸어? 아, 그럼 mid 내가 막지 뭐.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흡혈.
Launch attack.
끝에. 어?
Been destroyed. Shut down. Killing spree.
가고 있어. 가버렸.
Mega kill. Launch attack.
창. 오, 개간지. 오케이. 들어가고 싶어? 못 들어가. 뭐야, 다이로스 흡혈 뭐야. 얘들아, 쟤. 내가 몸빵 할게. 내가 몸빵 할게. 쟤. 쟤라고 병신아. 찔 줄 몰라? 궁 있어요. 뭐 이쪽이야?
You have slain an enemy.
나! 예! 봤냐? 아, 못 뺏었죠? 이게 바로 나의 힘이다.
Backup. Launch attack. Request backup. Shut down.
나도 여기 있다, 이 새끼야. 그때에서 삼식이 도끼. 알루카드 일로 와, 이 새끼야. 너라도 잡는다.
Destroyed a turret.
야, 씨발, 쪼?
Double kill.
좋아요.
Wiped out.
응? 조져. 너부터 잡아.
Launch attack.
오, 뭐야, 이거 개사기잖아. 아! 이걸? 좀 깝인데? 하지만 좋아요. 13어시스트 개꿀. 잘하시네요. 귀여워요. 다이로스 스킨값이 아깝다. 니 스킨값 아깝다. 좋아요. 잘하시네요. 이거 농락 한번 해줘요. 아, 이거 뭐 이겨버렸네. 아우! 잠깐만요. 이거 게임, 어? 올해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이겨버렸죠? 저희 팀이 저를 믿고 끝까지 해줘서 그래요. 막 아까 약간씩 말리긴 했는데, 어? 딱 이렇게.